여러분, 제가 하양체육관 소속 우리나라 미들급 챔피언 김도하 선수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우리 체육관 소속은 아니더라도 항상 저에게 와서 기술도 배우고 너무나 좋은 질문을 많이 해서 정말 앞으로 훌륭한 선수가 될 것 같습니다. 인사드리고 뭐가 그렇게 궁금하세요? <laughs>
<laughs> 오늘 제가 좀 궁금한 게 숏으로 이제 치는 부분에 이제 해설자분들이 약하다고.
네.
근접전에서는 이제 신재혁보다는 김도하가 조금 약하다는.
근데 저도 제 약점이 이제 숏으로 치는 부분에서 좀 약하다고 이제 생각이 들기 때문에 오늘 선생님께 이제 여쭤보려고.
약하죠? 네, 네. 네. 그걸 연습을 하려면 백을 많이 쳐야 되는데 백을 칠 때에도 이 연습을 할 때 꼭 백을 꼭 이렇게 때려야만 연습이 되는 게 아니에요.
예. 예.
만약에 숏 블로우가 좀 부족해갖고 숏 블로우를 많이 연습을 해야 되겠다면 땅땅땅 이렇게 치는 거예요. 맞히지 않아도 돼. 그러니까 여기서 느끼는 게 뭐예요?
또 회전.
그렇지. 어깨가 돌면 숏 블로우가 되는 거예요.
예.
어깨가 안 도니까 이게 커지는 거지.
예.
여기서 어깨가 돌아가.
예.
어깨가 돌아가. 그러면 보이지 않는 주먹이 상대방을 잡아들일 수 있다고. 땅땅땅 이렇게 치는 거야. 이런 연습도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땅땅 팔부터 나왔다 그러면 어떻게 돼? 이게 커지지.
예, 맞습니다.
뭐 땅땅 어깨가 들어가면 짧게 들어가잖아.
예.
요거는 보이지도 않는다니까.
제가 항상 지적받는 부분이 이제 크게 치게 된다고.
크게지.
예, 크게 크게 친다고 이제 이 부분에서 이제 뭐 많은 사람이 저한테 물번지라고 그런 얘기를 정말 많이 했거든요.
그럼 그 연습을 많이 해야 돼. 예. 예. 그러니까 TV에 외국 선수들 시합하는 거 보면 웬만한 접근전은 심판이 안 말리잖아.
예.
우리는 자꾸 브레이크 브레이크 하면서 뛰는데 서로 이 주먹이 엉켰어도 이 안에서 치는 거, 안에서 치는 거는 그대로 놔둔단 말이야. 그 대표적인 선수가 로베르토 두란이야. 로베르토 두란은 그 접근전으로 다 상대방을 케어시킨 사람이야. 속이길 잘하고.
예, 맞습니다.
근데 우리 한국 선수들은 가만 보면 속이질 못하지. 그래서 나 레프트 잽 친다고 잽 친다고. 그럼 누가 맞아 그걸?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치면서 이거 치고 이거 치면서 이거 치고 이거 치면서 이거 치고 이렇게 속여야 되는데 그 속임수를 잘한 것도 로베르토 두란이야. 예. 항상 이러고 있다가 이렇게 하면은 이거 칠 줄 알죠?
예.
이렇게 놓고 이게 들어가.
마니 파키아오가 리키 해튼을 이길 때도 딱 이러고 있다. 몸은 일로 빠지면서 이 빠지면 이게 나올 줄 알잖아.
예, 맞습니다.
몸은 빠지는데 그 다음에 이게 들어가는 거지. 그러니까 이걸로 그냥 KO로 이긴 거지.
아,
뭐든지 연습은 곰처럼 하고 시합은 여우처럼 해야 돼. 그러니까 이거 치는 줄 알았는데 이게 나오고, 아 이거 때리는 줄 알았는데 이게 나오는 거야.
예.
그러니까 one two left 또 one two left 양훅 뭐 이런 거는 다 기본적인 거고, 막상 그 연습이 끝나고 링 위에 올라가면 뭐야?
예.
페인트. 속이는 거.
예, 맞습니다.
그렇게 해야 돼. 뭐 배구도 그렇고 축구도 그렇고 하면 이거 카트 다 당하잖아. 주는 척하면서 절로 주고 다 속이는 거야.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스포츠고 복싱이고 뭐고 머리를 써야 되는데 복싱 선수가 머리가 제일 좋아야 돼.
예, 맞습니다.
우리는 눈에 안 보이잖아.
예. 순간적으로 일어나는 일이죠.
뭐 들어오는 거 때리는 것도 아니잖아.
예, 맞습니다.
우리 보이지도 않아 우리는.
예.
그러니까 그거를 평상시에 충분한 연습으로 그걸 감으로 하는 거지. 감으로. 그렇지. 그래 항상 움직이다 때리는 거.
예.
이거 하면 권투는 정말 80% 다 한 거. 나머지 20%는 뭐냐? Good condition. 링 위에 올라가기 전에 감기 걸리면 뭐해?
예, 맞습니다.
아니, 이거 아무런 소용없는 거야. 그래서 시합 전에 떠들고 돌아다니지 말고. 알리는 아니잖아.
예.
그냥 조용히 해서 조용히 있다가 링 위에 올라가서 이때까지 말하고 싶은 것도 그냥 주먹으로 다 뿜어버리는 그런 복서가 돼야 돼.
예. 예. 예, 선생님. 예.
좋아. 그럼 꼭 백, 그렇지, 좋아. 지금 꼭 백을 때려서만 되는 게 아니야. 그렇지. 그러다 뒷발 한번 빼고, 뒷발 빼봐. 그렇지. 뒷발 빼고 원투. 그렇지. 그 다음에 풀 카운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플로이드 메이웨더 주니어보다 더 낫다. Full counter. Full counter. 그럼, 그럼. 아이, 걔네들이랑 뭐 별거 있냐? 맞으면 가지. 옛날에 우리 많이 그랬잖아. 외국 나가서 모든 선배님, 내 선배님들이 진 이유가 뭐야? 내가 이분하고 어떻게 시합하지? 다 맞고 지는 거지. 야, 이 새끼야, 너도 만 내 거 맞으면 가, 이 자식아. 그러고 때려야 이기는 거야.
예, 선생님.
이건 자신감이지.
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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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내가 이제 질문 한번 해볼게. 머리를 흔드니까 뭘 느꼈어?
몸에 그러니까 회전 움직임하고 디펜스하고 오펜스가 한 번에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펀치도 더 세지지.
예, 맞습니다. 예.
예. 그 다음에 하나를 몰랐는데 뭘 체중 이동이 되잖아.
예. 예, 맞습니다.
이게 딱 이러면 일로 오고 이쪽으로 하면 일로 온단 말이야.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일로 왔을 땐 받아 때리면 되는 거고, 일로 왔을 땐 배를 때려도 되고 숄더를 때려도 되는 거고.
예.
그러니까 이 머리 하나 움직이는 거에 체중 이동이 되니까 때리는 펀치가 확실히 파워풀한 거지.
예, 맞습니다.
알았지?
예.
어.